Let's go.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AWS 많이 사용하시죠? 한국에서도. 그러니까 IaaS의 대표적인 이름이고요. Amazon Web Service가 원래 정확한 이름인데 아무튼 AWS 많은 데이터를 갖고 계실 겁니다. 그 데이터 및 서비스를 어떻게 세일즈포스와 연계해서 아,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좀 세일즈포스에서는 듣기 힘든 용어들이죠. AWS VPC 직접 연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에도 public cloud죠. 즉 에이치티티피를 통해서 일반 어, 네트워크, 일반 어, 인터넷을 통해 접속을 하는데 어, Private Connect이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그러니까 public한 망을 타지 않고 에이더블유에스와 세일즈포스를 어, private하게 연결해서 직접 연결함으로써 보안적으로 그리고 속도적으로 조금 더 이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나왔습니다. 그게 이제 Private Connect이라는 거고요. 스프링 이십삼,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이 일부로 제가 일 년에 세 번 업그레이드 중에 스프링 버전이 나옵니다. 이때에 어, AP Northeast 투, 즉 한국이죠. 한국 에이더블유에스에 있는 많은 자원들과 직접 연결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안전한 private 연결을 제공합니다. 즉 세일즈포스와 AWS 간의 public 인터넷에 노출 없이 양방향으로 private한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일즈포스가 관리하는 end-to 연결 및 어, 최신 액세스 제어 기술로 안정성을 높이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관리자와 개발자를 위해서 어, 간단한 구축, 구성, 그리고 유지 보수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화면이 이제 setup 화면에서 보시는 거고요. 위에 보시면은 AWS region이 나오게 됩니다. 현재 혹시 뭐 Private Connect을 사용하고 있으시다면 그분들은 이제 미국이라든가 일본에는 접속이 되실 텐데 한국에 있는 에이더블유에스에는 아직 접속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이 일부터 한국이 여기에 더 추가가 될 거고요. 그다음 inbound, outbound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일즈포스에서 나가는 데이터 그리고 어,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세일즈포스로 들어오는 데이터를 각각 연결을 이렇게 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앞에 이제 AWS 단에 뭐 인, 어, 인풋이 들어오는 관계라면 AWS Private Link로만 어, 접속을 받아들이게 되어서 뭐 디도스 같은, 물론 이제 세일즈포스에서도 자체적으로 다 디도스 위협에 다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만 조금 더 강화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일즈포스와 AWS 사이에 정말 end-to-end로 어, 견고한 암호를 적용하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public을 통하는 것보다는 어, 직접 연결을 하기 때문에 뭐 속도 측면에서, 즉 latency 측면에서도 조금 더 이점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inbound, outbound가 있는데요. Outbound라는 거는 세일즈포스에서 AWS 브이피씨로 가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프로그램 짜실 때 많이 쓰시는 게 뭐 Apex Callout, 그다음에 뭐 External Service, 그리고 Salesforce Connect에서 보시면은 custom adapter가 있어요. 그 custom adapter라든가 그다음 플랫폼 이벤트, CDC 등의 기능이 있는데 이런 기능이 이제는 어, public을 통하지 않고 어, private하게 바로 에이더블유에스에 연결이 되신다는 거고요. 반대로 세일즈포스에서 많은 에이피아이를 오픈하실 수 있잖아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공해드리는 뭐 object라든가 이런 거에 관련된 에이피아이도 있지만 뭐 추가적으로 개발을 통해서 에이피아이를 만드셨다면 어, AWS VPC 단에서 직접 역시 public망을 통하지 않고 직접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하겠지만 AWS VPC 내의 통신은 다 Private Connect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에이더블유에스에 이제 Private Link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Private Link를 통해서 에이더블유에스의 서비스를 연결하는데 이렇게 Private Link 형태로 제공이 되지 않는다면 아직까지는 Private Connect로 통신하실 수 없는 제한점도 있습니다. 이제 아시겠지만 세일즈포스에는 sandbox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full copy sandbox, partial copy sandbox가 있고요. 그 외에 뭐 Developer, Developer Pro, 그리고 뭐 어, Scratch org, Developer org가 있는데 첫 번째 이제 full copy하고 partial copy는 어, 이제 provisioning에 관계된 거예요. 어, 이거는 아무래도 그 직접 에이더블유에스와 연결하기 때문에 Private Connect을 일단 production에 만들었다 할지어도 할지언정 그게 이제 새로 full copy sandbox나 partial copy sandbox를 만드시더라도 어, 카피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sandbox에서 다시 생성이 필요하고요. 반대로 이제 sandbox에서 만들어진 거는 어, 운영 환경으로 provisioning 하실 수 있는 제한, 제약이라면 제약이 있고요. 그 다음에 Developer나 Developer Pro도 역시 어, 카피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카피, 어, connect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테스트를 위해서 Developer 혹은 Developer Pro sandbox에서 에이더블유에스와 연결을 하실 수는 있지만 이거는 이제 provisioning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위에 full copy랑은 조금 다르죠. 그 다음에 Scratch org는 뭐 약간 이거는 이제 그 Docker 같은 건데요. 어, connect를 만들 수는 있지만 connect를 provisioning 하실 수 없고요. Developer org는 이제 정말 개발자용인데 어, 위에 있던 Developer sandbox랑은 다릅니다. Developer org는 Developer Edition이라고도 표현이 되는데 어, connect를 만들 수는 있 고요. 그 다음에 케이스를 한, 만든다면 어, connect을 provisioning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약간의 제한 사항이 좀 있는 편입니다, 현재는. 그리고 아까 잠깐 <laughs> 말씀드렸지만 세일즈포스에서 익숙하지 않은 용어들이죠. 뭐 AWS 익숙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씨투라는 게 있는데요. 이씨투는 이제 Amazon Elec, Elastic Compute Cloud에서 이씨씨에서 이씨투고요. 브이피씨는 Virtual Private Cloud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클라우드를 한다면 세일즈포스처럼 public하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IaaS잖아요. 그래서 나만의 독, 독자적인 IP range라든가 이런 그 어떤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럴 때 쓰는 게 브이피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알디에스는 Relational Database Service, 즉 관계 데이터베이스, 관계 데이터베이스인데요. 뭐 아마존의 오로라, 포스트그레, MySQL, 뭐 마리아디비, 그리고 오라클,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스큐엘 서버 등등을 이제 알디에스라고 하고요. 뭐 이엔아이는 이제 Elastic Network Interface, 뭐 그냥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돼요. 이엔아이고요. 그다음에 이엘비는 Load Balancer고요. 이건 이제 엘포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다음에 에이엘비는 Application Load Balancer. 그래서 이제 load balance 할 때부터 엘세븐이라고 합니다. 어플리케이션 레벨에서의 load balancing을 해주는 거고요. 그다음에 람다는 Amazon Event Driven, 그리고 아 driven인데 triven이라고 했네요. 그다음에 serverless computing. 그러니까 이전에 보통 우리가 서버를 잡고 위에 보면 이씨투가 있잖아요. 이씨투로 우리가 어떤 assign을 하고 거기서 프로그램을 구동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이런 이씨투 작업을 하지 않고 내가 그냥 프로그램만 해도 어디서 돌아갈지 모르겠지만 사실 서버는 있겠죠. 하지만 어, 고객이 실제 서버를 세팅하진 않아요. 다만 그게 이제 실행이 돼서 결과를 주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씨엔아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Cloud Native Infrastructure의 약자고요. 그리고 Private Link는 브이피씨와 AWS 안에 서비스들이 있는데 그들 간에 연결을 해주는 걸 Private Link라고 합니다. 그 외에 뭐 Apex는 아실 거예요. 우리 이제 세일즈포스에서 어, 자체 자바스러운 언어를 통해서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작성하는 거. 그리고 에이피아이는 이제 어떤 호출을 해서 어떤 결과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하는 거의 약자죠. 제가 이렇게 용어 정리를 드린 이유는 요 그림 때문에 그래요. 왼쪽이 세일즈포스고요. 뭐 Opportunity라는 object가 있죠. 이 Opportunity object에 관련해서 Apex를 짜셔서 보통 프로그램을 많이 하시죠. 근데 이제 이게 이전에는 뭐 에이더블유에스가 됐건 다른 서비스가 됐건 다 public한, 그러니까 일반 공중망이라고 하죠. 인터넷을 통하는데 이런 그 Private Connect을 통하게 되면 이제 오른쪽이 에이더블유에스인데 이엔아이라든가 이엘비는 이제 이 세일즈포스가 이 AWS 안에다가 브이피씨를 하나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얘와 직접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Private Link 지금 가려져 있는데 이 Private Link를 통해서 뭐 이엘비, 어, load balancer죠. 그리고 ALB, Application Load Balancer를 통해서 뭐 Lambda serverless죠. 혹은 이씨투 등을 통해서 뭐 알디에스에 있는 데이터를 액세스한다거나 하는 거를 작업을 하실 수 있고요. 반대로 뭐 람다라든가 이씨투에서 역시 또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어, 세일즈포스에 있는 에이피아이를 호출하게 한다라는 게 이제 기본적인 아키텍처입니다. 그래서 요 아키텍처를 통해서 이제 private하게 직접 에이더블유에스와 연계해서 데이터를 주고받으실 수 있게 하는 것이 이제 Private Connect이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use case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오른쪽에 세일즈포스가 다시 나오는데 세일즈포스의 어, 모든 기반, 어, 이제 세일즈포스의 플랫폼 기반에 있는 모든 서비스들이 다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이전에 그 원래 저희가 제공하던 클라우드 서비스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한국에도 생겼습니다만 하이퍼포스라 그래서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AWS 위에 저희가 porting을 한 거죠. 양쪽 다 어, 서비스는 사용하실 수 있고요. 뭐 예를 든다면 이런 거겠죠. 뭐 AWS 브이피씨에서 뭐 hosting이 되고 있는 문서들, 그 다음에 파일 생성, 그 다음에 문서 번역 등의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를 세일즈포스에서 어, Private Connect으로 바로 접속해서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세일즈포스에서 수행할 작업에 필요한 그런 뭐 AWS 서비스들이 있겠죠. 에스쓰리라든가 이런 것들 통해서 어, Private Connect으로 접속을 해서 데이터를 가져와서 뭐 어떤 작업을 한다거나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Direct Connect을 통해서 기존의 On-Premise 시스템과 연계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경우에도 어, 이렇게 Private Connect을 통해서 어, On-prem, 가장 왼쪽이 데이터 센터인데요. On-prem, 그 다음에 Direct Connect, 그리고 뭐 에이더블유에스를 통해서 세일즈포스로 이렇게 하는데, 다만 유의하실 부분은 여기 Connect까지는 뭐 다 AWS 제공하는 건데 현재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세일즈포스는 에이피아이만 호출하실 수 있습니다. 즉 화면을 땡겨가는 건 아니고요. 에이피아이를 호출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뭐 헤로쿠 같은 경우에도 원래 에이더블유에스를 쓰잖아요. 그래서 헤로쿠에 있는 Private Space도 하나의 사실은 브이피씨예요. 그래서 얘와도 연결하실 수 있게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이제 아까는 그러니까 Private Connect을 통해서 그러니까 public 망을 통하지 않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에이더블유에스에 있는 데이터를 코딩 없이 바로 연결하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alesforce Connect이라고 아실 거예요. Salesforce Connect을 통해서 추가적인 코딩 없이 에이더블유에스에 있는 뭐 DynamoDB라든가 그 다음에 아테나를 통한 에스쓰리 등을 직접 연결하실 수 있고요. 이때는 이제 세일즈포스의 그 Salesforce Connect의 가장 큰 장점인 external object 형태로 바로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제 Salesforce Connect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고 있으시는 standard 혹은 custom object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데이터를 다 저장을 하는 거죠. 근데 external object는 뭐냐면 external database 뭐 혹은 뭐 에스에이피라든가 OData 등을 지원하는 그런 포맷을 제공한다면 마치 우리 세일즈포스 안에 object가 있는 것처럼 외부 데이터를 직접 액세스하실 수 있어요. 근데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어, 실제 세일즈포스에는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습니다. 네, 보기만 하는 거죠. 네, 그렇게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Salesforce Connect인데 이게 조금 확장된 거죠.
그래서 기존의 세일즈포스 Connect이 뭐 OData 혹은 custom 어댑터를 통한 뭐 API 호출 등을 하는, 더 추가적으로 이제 org가 여러 개일 때 보통 우리가 이제 그걸 multi org라고 하는데 multi org 간에도 쓰는 게 Salesforce Connect인데요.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온 게 AWS 아까 말씀드린 DynamoDB 혹은 에스쓰리를 아테나로 한번 씌우는 어, 아마존 아테나 요 두 개에 관련된 커넥터가 추가가 됐습니다. 요 커넥터를 통해서 어, 마치 object인 것처럼 바로, 그러니까 뭐 예를 든다면 에스쓰리가 있어요. 에스쓰리에 데이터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걸 바로 액세스하는 게 좀 쉽진 않죠. 근데 아테나라는 건 이제 query를 날릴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테나를 통해서 에스쓰리의 데이터를 직접 액세스하실 수 있게, 그리고 코딩할 필요도 없이 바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이제 추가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게 세일즈포스 화면이죠. 화면인데 우리가 보통 이제 여기에 나오는 데이터들은 뭐 standard object 혹은 custom object라고 합니다. 근데 보시는 건 이제 DynamoDB인데 DynamoDB에 있는 데이터 요런 값들이 실제 어 저희 세일즈포스에서 바로 변경이 될 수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예, 오늘 날짜를 하고 save를 하면은 여기 이제 Dynamo에 갔을 때 그 데이터가 변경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거죠. 네, 오늘은 짧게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laughs> Back to Basic은 아니고 어, 저희가 일 년에 세 번 업그레이드 되는데 이번에 스프링에 대해서 좀 추가되는 기능들이 많이 있어서 그 부분 좀 더 추가드렸습니다. 어, AWS 한국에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거기에 있는 데이터를 별도의 코딩이라든가 뭐 어떤 복잡한 연결을 하지 않고 세일즈포스와 직접 연결하심으로써 조금 더 빠르고 쉽게, 그리고 이미 만들어져 있는 개발된 어떤 resource를 재활용한다는 측면에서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